노량진에 와 있는 그 애들 보는데 가끔 그 이야기해. 여기서 뭐, 야, 졸린다고 게으르다고. 이런 씨발놈 내일 아침에 노량진 수산시장에 새벽 3시에 나가보라고. 영하 8도 되는데 영하 10도 되는 데서 그 경매하고 그 물 얼음에 물 속에 손 넣어가지고 다들 물고기 이렇게 장만하고 한단 말이야. 그 생업의 현장 한번 가보라고. 얼마나 삶이 팍팍한지, 그리고 부모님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 그리고 옆에 노량진역 옆에 신길역이거든. 그게 새벽 5시부터 6시 되면은 7시까지 인력시장이 열려. 내가 한번 가본 적이 있어. 인력시장 가보면은 7시부터 원래 노가다는 시작하거든. 막노동 가본 사람 말고 7시부터 12시까지야, 오전이. 그리고 점심시간 1시까지고, 그리고 1시부터 3시까지 하고 참을 먹고 3시 반 되면은 그리고 6시까지 원래 일하고 그렇게 원래. 그래서 7시 되면 시작하기 때문에 7시까지 팔려가야 돼. 야, 나는 하루 노가다하고서 신길 앞에 그 인력시장 갔는데 팔려가면은 다행이야. 무슨 일 할지는 모르지. 험한 일 시키겠지, 당연히. 그 하루 일당은 버는데. 근데 거기에서 인력시장 8시까지 기다리는 사람도 있거든. 7시 되면 끝나는데. 왜? 나를 찾아갈 사람이 없으니까. 8시까지 기다리다가 결국은 허탕 치면은 집에 못 들어간다니까. 왜? 일하러 간다고 아버지가 나왔는데 한 가정의 가장이 돼가지고 일거리 없어 집에 돌아가면 누가 좋아하겠냐? 와이프, 자식들 뭐라고 생각하냐? 그래서 결국은 안 들어가고 근처에 어슬렁거리거나 여름철에는 저 한강변에 가서 하루 낚시하거나 그냥 이렇게 구경하다가 퇴근 시간에 들어가고 일한다고. 그게 현실이야. 그래서 얼마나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를 좀 겪어보라고 내가 남학생들 보고는 막노동 하러 갔다 오지? 라고 해. 선생님, 자기는 막노동 해본 적도 없으면 그러는 거 아니에요? 나는 막노동을 무려 3개월 연속 해봤다. 군대 갔다 와가지고. 그 돈으로 내가 당시에 컴퓨터 사고 했던 기억이 난다고. 어쨌든 뭐 이야기가 뭐 본의 아니게 그런 쪽으로 갔는데, 내가 여러분 늘 하는 메시지지만 긍정적으로 생각 공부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공부하라고 늘 이야기하잖아. 너희는 가진 게 되게 많다고. 공무원 시험 공부하러 왔는데 힘들대. 야, 내가 늘 이야기하잖아. 전에 이 수업 이야기 안 했나? 조선시대는 이런 말이 있었어. 자고로 여자로 태어나지 말지니. 왜요? 모든 운명이 남에 의해서 결정돼. 남에 의해서 운명이 결정되는 만큼 슬픈 게 어딨나? 내가 잘못하면 내가 운명이 결정되는, 내가 스스로 결정하면 내가 책임지겠는데, 시발, 조선시대는 모든 여자들은 경제력이 없어. 남자한테 다 끌려가야 되잖아. 남자한테 그렇게 운명이 다 결정되는 거야. 뭐, 야, 비단 최근에 왔어. 너가 엄마 아버지 세대지 뭐, 그 위에 세대만 하더라도 여자들은 전업주부야, 결혼하면은. 모든 취업은 남자만 했어. 경제력은 남자만 가졌던 거야. 여자가 취업하는 게, 야, 내 어릴 때만 해도 거의 없었어.
근데 여자는 시집자 가는 게 끝이야. 시집자 간다는 게 뭔데? 좋은 남자 만나 그 운명이 거기 다 결정되는 거야. 근데 지금 너는 안 그렇잖아. 너그 스스로 경제를 가지고 너그 스스로 평생 일을 하기 위해서 공무원이라는 건 공부를 하게 되잖아. 얼마나 멋지냐 이거. 남의 운명 결정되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회사보다 나도 개인적으로 학교 교사보다는 강사 길을 선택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학교 교사 갈 기회가 있었거든. 교사 있어가지고 고민이 정말로 다 되어서 그때 결혼할 무렵에. 근데 교사 가면은 좋은 점도 있죠. 안정과 존경과 이런 거 있지만 나는 학원 강사 좋았던 이유가 교사 가면은 내가 원하는 교재로 하는 게 아니라 교육부에서 선정해주는 교재로, 학교에서 만들어주는 반편성으로, 교장, 교감 속에서 조직생활 해야 되고 출퇴근 정해져 있고, 나는 안정이라는 이것보다는 차라리 학원 강사는 리스크는 크고 대신에 남에 의해서 운명이 되지는 않습니다. 내가 잘하면 인기 많아 돈 많이 버는 거고, 내가 무능하면 돈 못 버는 거고, 내 교재로 강의하고 시험 수업 시하면 내가 깔고 내가 자의로 할 수 있는 게 나는 이게 좋다 싶다. Free, free, free. 그래서 나는 개인 이걸 선택했다. 개인마다 다르겠지만은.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한테 일반 회사보다는 공무원을 선택하라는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나는 졸라 열심히 일하고 내 업무 다 해도 내가 원하지 않게 회사가 문을 닫거나 위에 사람이 다른 사람 잘못해서 회사 재정이 어려워지고 결국은 기업 경쟁에서 지게 되고 내 원하는 내 의지와 무관하게 그만두고 나와야 경우가 너무 많아진다고 회사에 가면. 하지만 공무원은 그렇지는 않다고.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해보면 뭐 공무원이 뭐 장단점 이야기 다 하지만은 극단적인 어려운 사례들 내한테 들어와 보면은 공무원만한 직업이 없고, 또한 공무원 되겠다고 너가 선택했잖아. 남의 운명 결정되는 게 아니고 너가 열심히 안 했으면 떨어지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남 탓하면 안 돼. 대한민국의 모든 시험 체계에서 공무원만큼 공정한 시험이 어딨냐? 집안 안 보잖아. 학벌 안 보잖아. 인물 안 보잖아. 얼마나 멋지냐? 기준 정한 대로 5가면 필기 차면 딱 합격 당락을 결정해주잖아. 근데 일반 회사는 안 그래. 외모도 보고 학력도 보고, 알겠냐? 집안도 보는 경우도 졸라 많고. 근데 공무원 시험은 대한민국의 마지막 남은 가장 공정한 시험이야, 이거는. 여기에서 그러니까 떨어지더라도 납득이 되잖아. 왜? 기준이 반대됐으니까. 그리고 또한 너희들이 선택해서 왔잖아.